잠시만요. 저 여기서 할 말이 있어요.
아, 네, 말씀하세요.
여러분, 제가 쿠팡에서 여러분들이 자꾸 교복 좋아, 교복 좋아 이래가지고 아 그래 교복을 한번 그래 아 이제 여고생이 얼마 남지도 않았으니까 교복을 좀 입자 해가지고 제 교복을 입을 순 없으니까 좀 새로운 교복을 도전해보려고 쿠팡, 위메프 이런 데서 맨날 개량 교복을 검색해보는데 거기에서 다 십구 금이 나온단 말이에요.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? 저도 교복 입고 싶은데요. 자꾸 십구 금이 뜨니까 뭔가 죄책감이 들어요. 아시겠어요? <laughs> 이거 꼭 얘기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좀 다양한 교복을 못 입겠어요. 만드는 사람도 별로 없고요. 그래서 엘리트, 아이비 이런 데 가서 학교 교복 이런 거를 진짜 찾아보곤 하는데 그건 너무 비싸요. 조끼 하나에 사만 원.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? 내가 서세범님이랑 마루에몽님한테 이제 여심, 여심 광, 여, 방광, 아, 방광이래. 용광로. <laughs> 아니, 여심, 여심, 여심 용광로. <clears throat> 아, 죄송해요. 여심 용광로를 말하려고 그랬어요. <laughs> 진짜 여고생이에요. 음, 하와와, 하와와. 아니, 진짜 이, 아, 진짜 이러는 거 힘들다. 여러분, 진짜 여고생 하와와 안 써요, 진짜. 진짜 안 써요. 음. 하와와 쓰는 거 보면은, 음, 아저씨구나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. 음. 진짜 여고생은 하와와 쓰기 힘들어합니다. 음. 그럼 뭐 써요? 음. 아, 씨발 이런 거 씁니다. 음. 아, 급식 뭐 나오냐 씨발 막 이러면서. 음. 좀 난이도 올리라길래 올렸어요. 네! 네네. 남자가 아주 많은 공대. <laughs> 아니에요. 남친은 아마 공격자. <laughs> 아, 무슨, 무슨 소리예요. 아, 무슨 소리예요. <laughs> 그게, 그게 무슨 말이에요. 아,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남아서 공부해라는 뜻입니다. 남아서 공부해라는 뜻입니다. 아, <laughs> 그런 거 아니에요. 진짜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약간 여기 관절이 쑤시는 것 같기도 해요. 비가 오나? 비, 우리는 화창하네? 아니, 어, 밖에 비 온다고 사람들이 많이 그랬는데 막 비가 오니까 막 관절이 쑤시고 허리가 아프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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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두 살 트수라니 귀엽긴 하네. 그때 아휴, 손 씻었어? 밥 먹기 전에 손 씻고 양치 꼭 하고. 알겠어? 겉넓이 어렵지만 꼭 구해. 켠왕이다. 우리 트위치는 켠왕이 답이다. 알았어? 어? 꼭! 꼭 겉넓이 구해. 부피랑 겉넓이. 그리고 부피랑 뭐 헷갈리지 말아야 돼. 부피랑 뭐, 아, 모르겠어. 아무튼 수학 꼭 잘해. 아, 다 포기해도 수학은 해. 너 수포자 되면 안 되니까. 너 건국대 가려면 공부 꼭 해. 너, 너 때는 서울대 갈 수 있을 것 같지?
그럼 님도 건대 켠왕합시다.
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세요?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세요?
제가 방송하기 위해서 방송 장비에 투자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뭔가 내 자신을 위한 투자를 한 적이 있나요, 최근에?
아, 네. 책을 제 사비로 산 적도 있고, 어, 근데 그렇게 큰 지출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
음,
되게 사소한 지출들, 그것들이 되게 많았어요.
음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알았어요.
편의점에서 자이언트 떡볶이 사 먹는다거나 신전 떡볶이에서 신전 떡볶이에 치즈를 올려 먹는다거나 약간 이런 식의 사치는 좀 부린 적이 있어요. 아니, <laughs> 크리에이터도 소속사가 존재해요. 그래서 그 소속사 중에 하나인 샌드박스라는 회사에서 <laughs> 아니 회사 말고 할 말이 없는 거야. 샌드 그룹이라 할 수가 없잖아. 샌드박스라는 회사에 네, 가야 돼요. 얘기하니까 <laughs> 아, 선생님이 곰곰이 생각하시다가 아 그러면 어, 너가 어, 진로잖아. 이것도 진로잖아. 해가지고 진로잖아. 그래서 현장 체험학습을 진로 탐방으로 가는 게 어떨까 <laughs> 해가지고 아 좋다고 좋다고 그래서 <laughs> 학교 빠지고 회사 워크숍 갑니다. <laughs> 여러분 이게 뭐야?